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무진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공적 업무가 순조롭게 처리되고 좋은 일을 앞두고 있고 어려운 일도 잘 풀리고 학생은 진학하고 직장인은 승진하고 사업자는 기반을 다지고 가전제품이나 귀중품이나 자동차를 구입하고 가옥이나 토지문서를 취득하고 부업을 시작해도 좋은 운입니다. 부친의 도움으로 재물을 모으고 형제 자매의 도움을 받아 재물을 모으거나 형제 자매 간 협조가 잘 됩니다. 학문과 예술의 소질이 있어 학자가 되거나 예술가가 될 수 있습니다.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도움이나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좋은 운으로 말재주가 좋고 사교적이며 종업원이나 여행자나 후배의 도움으로 사업에 성공하고 돈벌이가 뛰어나고 돈과 여자를 좋아하고 욕심쟁이이며 연애 결혼하고 타향에서 성공하고 횡재수가 많으며 투기업을 확장하거나 부친의 사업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유산을 받거나 학문을 하여 저서를 출판하거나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어음 할인을 하여 재물을 만들고 모친과 부친의 화합으로 가정이 화기애애하며 재산과 학문에서 즐거움이 있습니다. 부친의 도움으로 또는 모친의 도움으로 또는 처부의 도움으로 유학을 가던가 재산을 얻는 운입니다. 월주 편재는 원만하고 행복하고 사회의 신임을 받고 부업도 가능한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거나 퇴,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고 사기를 당할 수 있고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습니다. 시험에서 실패하고 이성 문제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거짓말을 하고 부정을 저지르고 비굴하고 돈을 쉽게 벌었으니 낭비하며 여자 문제나 돈 문제로 원성을 사고 질투와 시기를 겪고 부친의 사업 실패나 부친의 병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친과 불화할 수 있습니다. 부친의 사기나 배임이나 투자 손실로 부친이 투옥되거나 벌금을 물어 가세가 기울 수 있습니다. 처남으로 인하여 애정 갈등이 생기고 본인이 수술을 받거나 처의 질병이나 돌연한 사고로 재산 손실을 겪고 타인을 살인 강도하는 범죄 행위에 가담할 수 있고 타인으로 인하여 손해볼 수 있고 이성 문제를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편법이나 사기나 도박이나 횡령으로 범죄를 저지를 수 있고 자신만 호의호식하며 타인을 생각하지 않고 재물을 인하여 소송, 상처, 자살, 피살, 파가, 불측의 재난을 당할 수 있고 간통으로 인하여 재산 탕진할 수도 있습니다. 지망이므로 앞날이 불투명하여 걱정할 수 있고 신진이 만나 기득권이나 비품을 도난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반한살운의 건강관리를 잘하고 보증을 조심해야 하고 사업을 확장하지 말고 창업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낭비하지 말고 변동하지 말고 직업에 충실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일에 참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